저기 사각형 내야가 보인다. 저기 봐. 어떤 아저씨께서 선 긋는 기계로 직각을 그리고 계셔.
우리가 여기서 야구 경기를 해도 되는지 여쭤보자.
안녕하세요. 저 혹시 저희가 여기서 야구를 해도 될까요?
그래, 그러렴.
나 실력 많이 늘었지? 야구 너무 재밌어.
맞아. 오늘 아주 잘하던걸? 지난번에 야구장을 다녀와서 잘하는 사람을 봐서 그런가? 하하하.
근데 아까 아저씨는 땅의 직각을 너무 잘 그리셨어. 그치?
우리도 예전에 직각을 그리는 방법을 배웠잖아. 기억나?
우리가? 우리가 배웠어? 기억이 잘 안 난다.
직각 삼각자를 대고 그리거나 종이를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서 생긴 선을 대고 그리는 방법. 기억나?
아, 내가 말하니까 생각난다. 난 수학책을 대고 본을 떠서 그리기도 했어.
그럼 오늘은 각도기와 자를 이용해서 각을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까?
각도기와 자로 각을 그린다고? 궁금해. 알려줘.
우리 각도가 오십 도인 각 기역 니은 디귿을 그려보자. 먼저 자를 이용하여 각의 한 변 니은 디귿을 그려봐.
몇 센티미터로 긋는 거야?
그건 너희 맘대로 해도 돼.
우리 맘대로? 음, 오 센티미터로 긋자.
이제 각도기의 중심과 점 니은을 맞추고 각도기의 밑금과 각의 한 변인 니은 디귿을 맞춰.
이렇게?
응, 잘했어. 각도기의 밑금에서 시작하여 각도가 오십 도가 되는 눈금에 점 기역을 표시해.
여기? 저기?
코리, 지난번에 배웠잖아. 변 니은 디귿이 안쪽 눈금 영에 맞춰져 있으니까 안쪽 눈금 오십에 맞춰야지.
아, 알겠어.
각도기를 떼고 자를 이용하여 변 기역 니은을 그으면 각도가 오십 도인 각 기역 니은 디귿이 완성되지.
다 했다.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다. 나 다른 각도 그려볼래. 윌, 어떤 각 그려볼까?